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오늘 제가 김해 들렸다가 이쪽 부산 연제구 해운대 근처에 있는 어, 강쌤 철물 일 호점 한번 불쑥 와봤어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사장님 계시나? 안녕하세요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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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<coughs>
어, 이거 어째, 어째서
어유, 여전하시죠?
예?
여전하시죠?
아이고, 여전히나 많아, 뭐.
아, 저 불쑥 찾아왔습니다. 부산 연제철물에 왔습니다. 여전히 예, 잘하시네요. 오늘은 어, 불쑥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네, 여기가 부산의 예, 강쌤철물 일 호점 예, 연제철물입니다. 엄청 오래간만에 왔어요. 예, 그냥 불쑥 왔습니다. 네. 네. 오늘은 출장 수리 안 나가셨어요?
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.
아, <laughs> 중이죠. <laughs> 네. 어, 물이 안 나오네. 뭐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어디다 연락하지?